신명기 삼 장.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곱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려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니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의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네 눈으로 보았거니와 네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자, 오늘은 신명기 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적인 오늘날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장, 이 장, 삼 장 전체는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서 모압 평지까지 도달하기까지의 여정을 회상하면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일 장, 이 장에서도 우리가 중요한 교훈을 얻었죠. 가장 중요한 교훈은 사랑하는 출애굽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꼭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부르심을 인생의 목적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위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시고 모든 길을 열어주시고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원수의 공격을 다 물리치고 승리를 주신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오늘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모세는 이 계속해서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너무 평범하고 쉬운 말씀 같지만 이 말씀이 우리의 인생에 어려움을 당할 때, 또 우리가 인생의 부르심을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하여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어진 생각의 기초요, 삶의 기초요, 그리고 모든 결정의 기초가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지난 시간에 헤스본의 시혼 왕을 격파하고 승리를 가져온 이야기를 모세는 들려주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모세는 바산 왕 옥을 쳐부순 이야기를 오늘 들려주고 마지막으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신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리적으로, 지정학적으로 볼 때 남쪽에 에돔, 그 다음에 모압, 암몬, 그 다음에 아모리 족속들이 살고 있는데 아모리 족속들은 아마 족장별로 나라를 형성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헤스본에는 시혼 왕이 지금 어, 살고 있었고 그것을 점령했고, 그 다음에 더 위로 올라가면 바산 왕 옥이 어, 점령하고 있는 아모리의 족속의 땅이 있습니다. 이제 오늘 이 본문에서는 바산 왕 옥을 쳐부수고 승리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바산 왕 옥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 모든 백성과 그 땅을 네 손에 붙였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 행할 것이니라. 쉽게 이야기해서 순종해서 나아가기만 하면 내가 그들을 반드시 너에게 쳐줄 것이다. 이기게 해줄 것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일 장에서 보았던 헤스본 왕 시혼과 오늘 점령하는 바산 왕 옥, 이 두 왕은 모두 아모리 족속이었다는 거예요. 기억하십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쪽으로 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 그들을 막고 그들을 공격했던 족속이 아모리 족속이었습니다. 그때는 대패했습니다. 하나님이 들어가지 말라고 했는데 고집스럽게 아이고 하나님 그래도 우리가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하다가 그만 패배를 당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아모리 족속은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이 강한 민족을 어떻게 이겼는가? 이 장에서 본 것처럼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걸 배웠지 않습니까? 오늘 이 본문에서는 바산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 왕을 이기게 하신 이유가 뭔지를 잠깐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에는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바산과 그리고 헤스본 지역, 이 지역은 요단 동편 땅에 속해 있는 매우 광활하고 비옥한 땅이었고 목초지였습니다. 만약 이 땅이 아모리 족속의 손에 여전히 남아 있었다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끊임없이 그들에게 괴롭힘을 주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어쩌면 하나님께서 미리 이 땅을 다 정리해 놓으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다시는 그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아예 그들을 진멸시키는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 일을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행한 것이 아니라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스스로 이스라엘에게 싸움을 걸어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의 원칙이 뭔지 아십니까? 철저한 방어의 원칙입니다. 나에게 해를 끼치려고 공적으로 선언하는 민족에 대해서는 다시 말해서 그걸 전쟁 선포로 간주하고 그 민족을 초토화시킵니다. 그들을 괴롭히지 않는 민족과는 철저하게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볼 때 히브리 민족, 이스라엘 민족은 자기를 공격하지 않거나 공격할, 공격할 계획이 없는 민족에 대해서 절대로 싸움을 걸지 않습니다. 수비 태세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어, 지금 전쟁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나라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들은 선제 공격을 가해서라도 그 모든 뿌리를 제거해버리는 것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행하는 어, 전쟁의 방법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어, 시리아와 이란이 끊임없이, 그리고 레바논에 있는 이 헤즈볼라 그룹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하는 그 의도와 또 끊임없는 공격 시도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적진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부수고 어, 공습기, 폭격기를 통해서 원자로를 파괴해버린다거나 혹은 무기를 공격하는 그 공급로를 끊어버린다거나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이에요. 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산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에 위협을 주는 존재인 것을 알고 있었고 이스라엘이 전쟁을 걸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먼저 공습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쳐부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를 공격하는 자는 바로 나의, 나를 공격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눈동자를 건드리는 자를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여러분, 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우리를 공격하는 원수들이 아무리 강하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주위의 환경이 아무리 열악하다고 할지라도, 혹은 우리를 공격하는 원수가 우리보다 더 강하다 할지라도 꼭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를 하나님은 친히 대적하시고 그 원수를 완전히 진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우환이 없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산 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을 완전히 진멸해버리고 그 땅에 이스라엘 지파를 심어놓는 일을 하나님께서 미리 행하십니다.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결국은 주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이 지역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그 땅에 거주하게 되어집니다. 가축이 많았기 때문에 목초지이기도 하고 기름진 땅이라서 그들은 거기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요단강 서편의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나머지 열 지파들에게 방어선의 역할을 하도록 하나님이 미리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제가 제목을 삼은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우리 다음 후세들에게 가르칠 때 너희에게 너희를 공격하고 너희를 괜히 모함하는 그리고 삶에 다가오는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다. 아무리 강한 원수의 공격도 하나님은 이길 수 있도록 미리 예비해 주신다. 어떻게 예비하시는가? 가나안 땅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도 아모리 족속이 남아서 이스라엘을 괴롭힐 것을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그 땅을 이미 점령해가지고 오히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곳에 살게 하신 경륜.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의 우환도 미리 다 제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에 보니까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 쟁취한 땅을 분배하는 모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바산 왕 옥, 헤스본 왕 시혼이 차지했던 그 땅, 그죠? 길르앗 땅과 이 바산 땅, 아주 기름진 땅입니다. 나중에 다윗 왕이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피신을 하여 도망갈 때도 그쪽으로, 그쪽으로 피신하여 갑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곳에 요단강 동편 쪽에 있으면서 하나의 방충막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anyway, 이렇게 해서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에서는 쟁취한 땅을 분배하면서 모세가 땅을 분배하고 명령을 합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 아모리 족속에서 빼앗은 요단 동편 땅, 지금의 요르단 땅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약속한 대로 너희들은 지금 땅을 이미 분배받았지만은 아직 열 지파, 아홉 지파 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자기 땅을 완전히 차지할 때까지 너희들은 앞장서서 선봉에 서서 선발대로서 특공대로서 나아가서 전쟁을 다 치르고 모든 지파가 자기 땅을 유업으로 받고 난 뒤에 너희들은 돌아와서 아내와 처자가 남아있는 그 땅에서 살도록 해라 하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도자로서 이런 명령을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공동체의 영적 분위기 때문입니다. 공동체 의식을 위해서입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고 난 다음에 바산 땅과 헤스본 땅을 차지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머물러 있어 버리면 나머지 민족들은 우리 마음속에 자기들은 우리가 같이 가가지고 싸워가지고 땅을 주었는데 자기들은 우리를 돕지 않는데 이러면서 하나의 그 연합된 마음이, 하나된 마음이 깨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도자의 마음은 참 영민해야 됩니다. 굉장히 아주 조그만 면까지 살펴볼 수 있는 안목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때는 그런 걸 제외하고 돌진해서 나아가야 하는 그런 비전적인 어, 전투적인 면이 있는가 한 반면에 또 이와 같이 지도자는 공동체의 영적 분위기, 공동체의 공동체 의식에 따르는 어떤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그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에게 요단 동편 땅을 차지했지만 너희들의 가나안 땅 정복 사업에 함께 참여해야 될 것이다. 다 완성하고 나서 돌아와 좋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니까 새로운 후계자 여호수아를 하나님께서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야기를 듣고 모세가 하나님, 그래도 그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이 백성들을 인도하느라고 사십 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레바논 땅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좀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 일말에 거절합니다. 이 말로 두 번 다시 말하지 마라. 내가 이미 결정한 것이다. 너는 므리바 물에서 나에게 영광을 보이지 않는 백성들에게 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는 들어가지 못한다고 했고 너는 들어갈 수 없을 것이다. 참 지도자는요, 정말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위해서 정말 쉽게 쎄 빠지게 일하고 정말 죽도록 일하고 결국 조그만 실수 하나 때문에 결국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까지 받지 못하는 이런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 그걸 생각하면요, 성도들이 왜 목사가 저렇게 잘못하는데, 장로가 잘못하는데, 선교사가 잘못하는데 아, 왜 가만 놔두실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더 엄청난 심판과 더 큰 징계를 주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내가 할 일에 충성을 다해 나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미래의 지도자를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앞부분에서 바산왕 옥과 시혼왕 헤스본, 헤스본왕 시혼을 하나님께서 진멸시킨 것은 미래의 우환을 없애주시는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오늘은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 정복자로서의 모세를, 여호수아를 세우는 이것, 미래의 지도자를 세우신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까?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요, 좀 더 신학적으로 생각해 볼 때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고 여호수아는 말 그대로 예슈아, 구원이란 뜻입니다. 복음을 상징합니다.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고 복음, 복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율법은 우리의 삶에 가장 중요한 규칙과 방향성을 주는 것이긴 하지만은 그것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예수께서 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형벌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고 형벌을 받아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와 구원을 주시는 이것을 우리에게 미리 알게 해주시는 것 아니겠어요? 모세는 율법을 상징하고 예수와는 구원을 상징한다. 복음을 상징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이끌고 들어가게 하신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전체의 중요한 줄거리는 무엇입니까? 핵심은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미래의 우환이 없게 하기 위해서 미리 시혼 왕, 어, 어, 바산, 어, 헤스본 왕 시혼을 어, 진멸해버리고 그 다음에 바산 왕 옥도 진멸해버려서 결국은 그들이 미래의 삶에 있어 어려움이 없도록 예비하셨고, 다시 말해서 이제 또 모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정복자로서의 지도자, 구원을 가져올 지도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호수아를 세우신 하나님, 미래의 우환을 없애시고 미래의 지도자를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예비하십니다. 우리 다음 후세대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뭘 가르쳐야 될까요? 자녀들아, 근심하지 말라. 인생을 살아가면서 바산왕 옥과 같은 공격이 있고 헤스본 왕 시혼과 같은 공격이 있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들을 제거하시고 우리가 앞으로 할 크든 위대한 더 큰 부르심의 일을 위해서 우환을 미리 다 제거해 버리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지금 있는 지도자, 너의 삶을 멘토할 멘토가 지금 사라진다고 해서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은 새로운 멘토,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할 장군과 같은 새로운 군사와 같은 지도자를 세워주실 것이다. 이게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가르치고 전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의 인생에 반드시 멘토가 필요하다. 모세가 너의 멘토였느냐? 이제는 너를 구원과 승리의 길로, 정복의 길로 이끌 새로운 멘토가 필요할 것이다. 그는 여호수아이다. 여러분의 인생의 멘토가 때로 시대를 따라서 혹은 여러분의 경륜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의 부르심의 여정을 따라서 바뀌는 것도 경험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염려하시고 미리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